변호사상담, 교통사고 처리. 교통사고 발생 후 초기 대응에서 가장 중요한 법적 절차는 무엇인가요? 교통사고 처리 과정은 사고 발생 직후 현장 확보, 피해자 구호, 경찰 신고, 그리고 증거 수집 등의 단계가 핵심이며, 변호사 입장에서는 사고 직후 상황 기록과 목격자 확보, 사고 차량 및 주변 상황 사진 촬영이 매우 중요하다고 조언드립니다. 또한 사고 사실을 경찰에 신고할 때 정확한 사고 경위와 피해 정도를 신속하고 사실대로 보고하는 것이 후속 법적 분쟁 예방에 필수적이며, 과실 비율 산정과 보험 처리 과정에서 불리한 진술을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사고 이후에는 변호사를 선임하여 상대방과의 합의 절차, 보험사와의 협상, 필요시 형사고소 또는 민사 손해배상 청구에 대비한 법적 전략 수립이 필요하며, 특히 상해 정도가 심각하거나 쌍방 과실이 엇갈리는 경우 전문적인 법률 자문 없이는 불리한 판결이나 과중한 배상 책임을 질 위험이 높으므로 초기부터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따라서 교통사고 발생 시 신속하고 체계적인 법적 대응 준비가 사고 이후 분쟁과 피해를 최소화하는 핵심 열쇠임을 반드시 인지하시기 바랍니다.